할렐루야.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은혜 받는 마음입니다. 은혜 받는 마음. 이 베드로가 이 환상을 보죠. 고넬료도 환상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 환상을 본다는 거, 기도하다가 이렇게 종종 있는 일입니다. 이게 특별한 은혜죠. 이게 환상이 일반적이지는 않거든요. 매번 기도할 때마다 혹시 환상을 보시는 분 계신가요? 아주 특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어떤 일하심, 하나님이 뭔가 이렇게 작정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환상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환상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러는 것이죠. 자, 특별한 체험이기도 하고 특별한 은혜이기도 하고, 왜 이런 은혜가 이 베드로에게, 왜 이런 은혜가 고넬료에게 임하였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이유, 바로 나의 마음을 넓히시기 위함입니다. 12절을 볼까요? 오늘 본문에 12절, 22절이군요. 22절을 보시면 23절, 죄송합니다. 23절 베드로가 불러들여 뭐하죠? 유숙하게 아니라, 유숙하게 아니라. 누구를 불러들였을까요? 예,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 그들은 유대인이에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을 불러들여서 같이 잠을 잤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냥 뭐 이렇게 적혀져 있으니까 그런가 보다 싶지만 이 당시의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상종을 하지 않습니다. 이방인들과는 상종을 하지 않아요. 이방인들이 성전에 와서 예배 드릴 때면 이방인들의 뜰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뜰에서 예배를 드리도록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은 섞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그냥 당시의 보편적인 문화인데, 베드로는 이들을 불러들여서 들어오십시오 라고 함께 유숙을 했다, 잠을 잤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은혜 받은 증거, 내 마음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넓어진다라는 것은 포용할 수 있는 사람이 그만큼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전에는 이렇게 같이 하지 않았어요. 전에는 같이 하지 않았는데 지금은 같이 유숙하는 겁니다. 지금은 같이 지내는 거죠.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셨잖아요. 환상을 보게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왜 이런 은혜를 주셨는가? 그 은혜를 받고 난 다음 베드로가 어떻게 되냐면 마음이 넓어집니다. 이방인들을 불러들여서 같이 유숙을 하죠. 자, 솔로몬 하면 생각나는 게 지혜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내가 너에게 뭘 줄까? 솔로몬이 뭘 구하죠?
예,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듣는 마음, 지혜라고도 번역되지만 듣는 마음을 저에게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십니다. 어떤 마음을 주셨는가? 열왕기상 4장 29절 말씀. 열왕기상 4장 29절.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라. 자, 지도자에게 지혜와 총명도 주시고 또 어떤 마음을 주셨다고요? 넓은 마음. 이것은 은혜를 마음입니다. 은혜. 은혜를 받으면 사람의 마음이 좁아져요, 넓어져요? 은혜를 받으면 예, 넓어지죠. 넓어져요. 시편 119편 32절, 시편 119편 32절 보여주십시오. 시작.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라이다. 하나님의 말씀, 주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주의 계명의 길로 달리겠습니다라는 말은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주님이 뭘 하셨냐면 내 마음을 넓게 해주셨다. 이게 사람 마음이 넓어지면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사람 마음이 좁아지잖아요. 그럼 하나님 뜻대로 살기가 참 어려워져요. 근데 마음이 이렇게 넓어지고 여유가 있어지고 그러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도 생기죠. 하나님의 은혜 중에 하나, 내 마음이 넓어지게 되는 은혜입니다. 내 마음이 넓어져요. 그래서 전에는 같이 유숙한다는 거 상상도 안 했는데 이제는 같이 유숙합니다. 이제 같이 밥도 먹습니다. 이제 같이 어울립니다. 은혜 받은 증거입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고린도 후서 6장 13절. 고린도 후서 6장 13절입니다. 자, 시작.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자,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우리에게 뭘 가르치고 있죠? 마음을 넓게, 마음을 좀 넓게 가지고 있으라고. 그렇죠? 마음을 좀 넓혀라. 마음이 넓어야 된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 뭔가? 마음이 넓어요. 마음이 넓어요. 환상도 봤대요. 기도도 한대요. 음성도 듣는데요. 아, 그런데 마음이 안 넓어요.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체험도 많고 은혜도 많다면 응당 마음이 넓어야죠. 그래서 웬만한 사람 다 포용하고 웬만한 사람 다 품어버리고 웬만한 사람과 함께 유숙하고 이래야죠. 근데 은혜도 받았대, 체험도 했대, 막 그런데 가만히 인간관계를 보면 어때요? 막 너무 좁아요. 막 편가르기 하고 당을 짓고 왜 그럴까? 예. 하나님이 정말 성령이 임하고 정말 특별한 은혜를 체험하고 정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많이 입으면 입을수록 성경은 똑같이 말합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넓어져요. 마음이 넓어집니다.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 편지 쓰기를 너희 내 자녀에게 하는 것처럼 말하는데 너희 마음을 좀 제발 좀 넓혀라, 넓혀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 어떤 은혜? 내 마음이 넓어지는 은혜요. 내 마음이 넓어지는 은혜. 자, 고넬료의 가정은 어떻게 그런 은혜를 받았을까요? 마음이 넓어지는 그런 귀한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이 고넬료의 가정에 임하였는가를 좀 보겠습니다. 자, 세 가지인데요. 24절 말씀 한번 같이 볼까요? 24절. 자, 24절 시작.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자, 고넬료의 가정에 하나님의 오늘 특별한 은혜를 주십니다. 이 베드로를 보내서 이 고넬료의 가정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기를 원하고 있거든요. 이 고넬료의 가정이 어떻게 그런 놀라운 은혜를 입었을까? 이제 보니까 24절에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그다음 뭐 하고 있었다고요? 기다렸어요. 기다렸어요. 기다리는 마음, 기다리는 마음, 사모하는 마음이죠. 또 목마른 마음이죠. 간절한 마음입니다. 기다리는 마음이요. 기다리고 있어요. 한 성도님이 문자를 보내셨어요. 목사님, 지난 주일에 묵상하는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제 마음이 뜨거웠습니다. 다음 주에도 무슨 말씀을 주실지 너무 기다려집니다. 예, 여러분은 그런 문자 저한테 보낸 적이 없으시지만 <laughs> 누군가가 저한테 그런 문자를 보냈다면 여러분, 그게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겠냐고요. 여러분도 한때는 그런 마음이 있었잖아요. 이 교회에서 은혜 받고 막 주일이 기다려져. 주일이 기다려져. 그 기다리는 마음, 간절한 마음, 사모하는 마음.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시편 107편 9절 말씀을 좀 보여주십시오. 시편 107편 9절. 자, 시작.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죠. 하나님의 나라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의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하면, 마음이 목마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은혜가 임한다 이 말입니다. 내 마음이 목마르지가 않아요. 내 마음이 굳이 그렇게 예배에 뭐 이렇게 목숨 걸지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은혜가 들어옵니까? 내 안에 기다림이 있는 거예요. 사모함이 있는 거죠. 목마름이 있는 거예요. 갈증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주일이 기다려지신다는 그분이 돌아오는 주일에도 은혜를 받을 확률이 높을까요? 받지 못할 확률이 높을까요? 예, 기다려지는 그 마음으로 주일을 맞이하시면 이분은 은혜 받지 않기가 어려워요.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임하면 찬양 한 곡, 말씀 한 절에도 큰 은혜를 받습니다. 기다려지는데요. 사모하는데요.
두 번째, 이 고넬료의 가정이 어떻게 이런 은혜를 입었나? 기다리는 마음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낮은 마음이 있습니다. 낮은 마음, 겸손한 마음이죠. 자, 25절 이 고넬료가 이렇게 반응합니다. 25절 시작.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자, 고넬료가 누구죠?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그죠? 로마의 백부장이에요. 일개 사병이나 간수 뭐 이런 수준이 아닙니다. 장교예요, 장교. 로마의 군대 장교입니다. 힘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 고넬료가 베드로를 보자, 베드로는 그냥 유대인이고요. 이 베드로를 보자, 이 어부 출신인 이 베드로를 보자 고넬료가 취한 액션이 뭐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엎드려 절을 하는 거. 그냥 절하는, 그냥 인사하는 수준이 아니고 무슨 왕 앞에 엎드려 절하듯이 그냥 넙죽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깜짝 놀랬죠. 이런 마음이 뭔 마음이죠? 바로 이 낮아진 마음, 그죠? 깨진 마음. 애양원교회 그 손양원 목사님이 시무하셨던 애양원교회, 지금 이 애양원교회 담임 목사님이 저랑 아주 친한 형님 동생하는 사이인데 지금도 그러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공교롭게도 이 애양원교회를 거쳐갔던 전임들이 다 저하고 친한 분들이신데, 이 애양원교회에서 전도사로 있을 때, 그분이 전도사로 있을 때도 새벽에인가 수요일 밤인가 말씀을 전하러 강단에 딱 올라가려고 하는데 장로님들이 2열로 무릎을 꿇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 왜 이러십니까? 가시라. 우리는 설교자를 한 번도 일어서서 맞이한 적이 없다고. 무릎을 딱 꿇고 그리고 강대상으로 말씀 전하러 가는 동안 장로님들이 무릎을 꿇습니다. 제가 만약에 그런다면 저는 이제 어쩔 줄 몰라 할 것 같아요. 근데 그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잖아요. 애양원교회 한센병 가지고 있는 분들이니까 손도 일그러지고 얼굴도 일그러진 분들인데 이분들이 무릎을 딱 꿇고 주의 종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러 가시는데 무릎을 꿇습니다. 전도사임에도 불구하고 막 그렇게까지 장로님들이 이렇게 대하면 마음이 민망해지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감정들이 들겠죠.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전도사님의 설교에도 당연히 은혜를 받겠죠. 무릎을 꿇고 말씀을 받는 마음이면 누가 은혜를 못 받겠습니까?
엎드려 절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분에 대해서 최대한의 존중을 표하는 거죠. 존경해서 엎드려 절하는 거 아닙니다. 베드로를 뭘 한다고 존경을 하겠습니까? 존중이에요. 존중. 존중을 하는 것. 말씀을 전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에 대한 지극한 존중, 엎드려 절하는 이런 마음으로 만약에 심방을 받거나 이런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데 그 가정에 어찌 은혜가 임하지 않겠어요. 지극히 존중하는 것. 엎드려 절하니. 낮아 있는 마음, 완전히 깨진 마음, 바삭바삭 그런 마음이 아니면 엎드리지 못하거든요. 세 번째, 어떤 마음일까요? 은혜 받는 이 가정의 모습을 보니까 열린 마음이에요. 열린 마음. 자, 첫 번째는 무슨 마음이라고요? 기다리는 마음, 사모하는 마음. 두 번째는 겸손한 마음, 낮아진 마음. 세 번째가 열린 마음입니다. 열린 마음을 활짝 열고 33절. 자, 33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죠? 무슨 말씀이든 하십시오. 우리는 은혜 받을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 말이에요. 골라서 듣겠다는 거 아닙니다. 모든 걸 다 듣겠습니다. 무슨 말씀이든 하십시오. 편하게 말씀 전하십시오. 우리는 다 들을 용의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열려있는 마음. 이런 마음이면 은혜를 안 받기가 어렵죠. 오히려. 마음이 이렇게까지 열려있는데. 여러분, 우리 자녀들 키울 때 자녀들이 편식을 하는 경우가 좀 보였어. 그런 적 있나요? 예, 우리 자녀들이 편식을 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우리 애들도 콩을 그렇게 안 먹어요. 콩. 예, 콩. 호박도 싫어해요. 토마토도 싫어해요. 햄버거 안에 토마토 들어가 있잖아요. 햄버거를 벌려서 토마토를 끄집어내고 다시 넣어줘야 먹습니다. 입맛도 엄청 까다로워요. 버섯도 싫어하고. 저도 어렸을 때 양파를 싫어했어요. 양파. 근데 저희 어머님이 라면을 끓여줘도 꼭 양파를 넣으셨거든요. 그러면 국맛이 시원하겠잖아요. 근데 양파가 싫었어요. 그래서 양파를 다 추려내고 옆에다가 안 예쁘게 이렇게 지금은 뭐 양파 너무 좋아하죠. 양파 너무 좋아. 마늘도 좋아하고. 회도 잘 못 먹었어요. 뭐 물컹거리는 느낌 때문에. 지금은 없어서 못 먹죠. 홍어도 잘 먹고. 예. 무슨 얘기죠? 미숙할 때는 편식합니다.
미숙할 때는 편식해요. 골라요. 미숙하기 때문에 그래요. 성숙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 편식이 없어집니다. 모든 걸 다 듣겠습니다. 성숙한 겁니다. 어떤 이야기든 다 듣겠습니다. 그만큼 어른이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미숙할 때는 이렇게 골라요. 골라. 저는 수요일 밤 우리 부교역자들이 이제 설교할 때 주보에 나가거든요. 돌아오는 수요일은 부교역자가 하시는구나, 전도사님이 하시는구나, 목사님이 하시는구나. 그런데 그 전주 수요일하고 비교해보면 제가 설교할 때랑 우리 부교역자 설교할 때랑 숫자가 거의 비슷합니다. 차이가 많이 안 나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우리 성도님들이 편식하지 않는다는 이야기. 담임 목사님 설교만 좋아하고 부교역자들은 싫어하고 이게 아니라 동일하게 누구라도 무슨 말씀이라도 마음을 열고 은혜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참 좋다. 수요일 밤에도 나오시고 새벽에도 나오시고 이게 마음이 열려 있는 겁니다. 은혜 받는 마음, 고넬료의 가정에 이런 엄청난 은혜, 이제 내일 보시겠습니다. 성령이 임하거든요. 이런 엄청난 은혜가 어떻게 임했나? 사모하구나, 사모. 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 기다리는 마음, 그죠? 두 번째는 한없이 낮아져 있는 마음, 겸손한 마음. 세 번째가 뭐라고요? 활짝 완전히 마음이 딱 오픈돼 가지고 이제는 무슨 말씀이든지 다 받아 먹겠습니다. 이런 마음. 이런 마음이면 은혜를 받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 은혜를 안 받기가 어려워요. 이런 분들은 당연히 다 은혜를 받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는 우리의 마음을 넓히시기 위함입니다. 마음이 넓어져서 이방인들도 불러서 같이 유숙할 수 있는, 형제 자매와 함께 유숙할 수 있는, 형제가 함께 연합하여 동거할 수 있는, 그렇게 마음이 넓어지도록 하기 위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은혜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 은혜를 많이 받아야 내 마음이 넓어지는데 어떻게 은혜를 받느냐? 오늘 고넬료의 가정을 보니까 마음이 이렇게 활짝 열려있는, 말씀을 너무 사모하는, 우리 안에도 그런 은혜가 충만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도 마음 넓게 쓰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